안녕하세요. Narin Clay입니다. 오늘은 클레이로 귀여운 아기상어를 만들어 볼 거예요. 재료는 칼라클레이 노랑, 빨강, 흰색, 검정색, 뾰족 도구, 빨대, 칼이나 가위 필요합니다. 그럼 시작해 볼게요. 먼저 노랑 점토에 빨강을 조금 섞어 진노랑을 만들어 주세요. 꼭꼭 눌러 공기 빼주고 공 모양을 만든 다음 새끼손가락 맞대어 굴려서 통통한 양쪽 물방울을 만들어줍니다. 바닥에 놓고 살짝 눌러준 다음 손가락으로 아기상어 몸통 모양을 예쁘게 다듬어 주세요. 흰색 긴 물방울을 만들어 아기상어 배 길이만큼 잘라주고 잘 다듬어 주세요. 배 부분에 잘 붙여줍니다. 작은 양쪽 물방울 만든 다음 초생달 모양으로 만들어주고 살짝 눌러 꼬리 지느러미를 꼬리 부분에 붙여주세요. 같은 방법으로 조금 크게 만들어 칼이나 가위로 위아래를 잘라줍니다. 손가락으로 잘 다듬어 위 지느러미를 만들어 붙여주고 나머지도 다듬어 옆 지느러미를 붙여주세요. 그리고 빨대 이용해서 아가미 부분을 눌러줍니다. 하나, 둘, 셋. 아주 작은 공 모양 만들어 코에 붙여주고 뾰족 도구로 눌러주세요. 흰색 작은 타원형 만들어 눈을 붙여주고 검정색 더 작은 타원형 만들어 눈동자를 붙여주면 귀여운 아기상어가 완성되었습니다. 앞으로 같이 쉽게 만들 수 있는 언택트 클레이 수업으로 자주 업로드할게요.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, 구독 부탁드리고 그럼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. 안녕!